가슴 수술 전에 왜 이렇게 많은 검사를 하나요? 단순 미용 수술인데 이렇게 많은 검사가 필요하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검사들이 수술 전에 왜 필요한지 하나하나씩 설명드릴게요.
원장님, 가슴 수술 전 사전검사가 필요한 이유가 혹시 있을까요?
사전검사 해야 되는 이유는 안전하게 수술을 하기 위해서예요. 겉으로 건강해 보이는데 속으로 몰랐던 질환들이 발견되는 경우가 있어서 안전하게 수술하기 위해서 사전검사를 진행하는 겁니다.
사전검사에는 어떤 검사가 있나요?
기본적인 혈액검사, 흉부 x-ray 검사, 그리고 심전도 검사, 이렇게 대표적으로 세 가지가 있고요. 그 밖에 갑상선 질환이나 추가적인 혈액검사를 진행하기도 합니다.
흉부 x-ray 검사를 진행하는 이유는 뭔가요?
흉부 x-ray를 촬영하게 되면 폐와 심장의 크기를 알 수 있어요. 폐 같은 경우에는 폐렴 후유증, 결핵 후유증, 폐 기능에 이상을 줄 수 있는 흔적들이 남아있지 않은지 확인할 수 있는 검사고요. 또한 심장의 크기를 봄으로써 심장이 비대해져 있지는 않은지, 반대 방향으로 돌아가 있지는 않은지 기본적인 사항들을 확인할 수 있는 검사입니다.
심전도 검사는 왜 하나요?
서맥이 심하신 분들이나 부정맥 여부를 알기 위해서 검사를 하는데요. 부정맥이 있는 경우에는 약물 치료가 동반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에 필히 검사를 해야 안전하게 수술이 진행될 수 있습니다.
혈액검사를 하는 이유는 어떻게 될까요?
혈액검사 안에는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포함하고 있어요. 기본적으로 빈혈 수치, 수술하다가 당연히 피가 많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꼭 확인을 해야 되고요. 출혈 경향을 확인할 수 있는 수치가 있어요. 보통 저희가 피티나 에이피티티 수치를 보게 되는데 수치들이 조금 지연이 돼 있으면 혈액이 응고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건데요. 이런 경우에는 약물 치료로 미리 수치를 교정을 하거나 수술할 때 피가 최대한 안 나도록 조심해야 합니다. 그 밖에 간 수치나 콩팥 수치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전신마취 수술을 장시간 하게 되면은 전신마취 약물들이 간이나 콩팥 기능에 영향을 줄 수가 있어요. 간이나 콩팥 기능이 조금이라도 떨어져 있으신 분들은 약물 치료를 미리 선행함으로써 그 기능을 회복한 이후에 수술하는 게 안전합니다.
초음파 검사를 하는 이유는 뭘까요?
저희 병원에서는 확대 수술이든 축소 수술이든 수술 전에 다 초음파를 시행을 하는데 기본적으로 가슴에 멍울이나 종양 같은 게 없는지 확인하는 검사입니다. 초음파는 수술 전에도 중요하지만 수술 후에도 중요한데요. 수술하고 혈종이나 장액종 같은 게 없는지 확인할 수 있고 일 년 정도 주기마다 보형물 파열 여부나 구형 구축 여부, 그리고 혹시 다른 멍울이 생기지 않았는지 확인하는 게 좋습니다.
원장님, 혹시 검사를 생략하면 생길 수 있는 문제가 있나요?
수술 중에 예상치 못했던 출혈이 생길 수 있고요. 수술 이후에 급성 간부전이나 급성 신부전으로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수술 전에 검사는 해주는 게 좋습니다. 검사가 너무 많아서 불편을 느끼실 수도 있지만 보다 안전한 수술을 위해서 검사들은 꼭 필요합니다.